Telescope of Future에서 telescope는 망원경, 망원경의 미래. 지엠티는 truly 정말로 belong to는 뭐뭐에 속해 있다. astronomical은 천문학, instrument는 기구. 천문학 기구 generation은 세대. 근데 generation은 발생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세대란 뜻이란 말이야. 그럼 지엠티는 정말로 천문학 기구의 다음 세대에 속해 있다. In terms of는 관점에서, 뭐뭐의 측면에서, 사이즈와 resolution은 해상도. 사이드와 사이즈와 해상도 측면에서 그것은 그것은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게 지엠티잖아. 지엠티는 is breaking new ground. 새로운 그라운드 땅, 어, 새로운 지평. 이는 뭐뭐에서 망원경 디자인에서 새로운 지평을 브레이크 깨트리고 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 그것의 striking 놀라운 놀라운은 지엠티의 놀라운 feature 특징. 특징 중 하나는 combination은 결합이야. 일곱 개의 다른 거울의 combination 결합했다. 그러니까는 거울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이 망원경에 결합돼 있단 말이야. 이것이 이 망원경의 특징이야. 각각은 with 가지고 있어. Diameter는 지름이야. 지름이 팔 점 사 미터의 지름을 가지고 있고 far는 비교급 수식어고 larger가 비교급이니까 훨씬 좀 더 크다. 뭐보다? Those가 뜻하는 거는 지금 어, 거울. 앞에는 여기 mirror. 어떤 다른 망원경 built before니까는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떤 망원경의 거울보다 훨씬 더 큰 팔 점 사 미터 지름이 있는 각각은 일곱 개의 다른 거울의 그 결합이 가장 놀라운 특징 중 하나이다. 그러니까 지엠티의 가장 놀라운 특징 중 하나는 가장 놀라운 특징 중 하나는 지금껏 만들어진 어떤 다른 망원경의 거울보다 훨씬 더 큰 지름이 팔 점 사 미터인 일곱 개의 다른 거울의 결합이다. 어, 이것은 allow A to B, A가 B 하는 것을 허용하다. 이것은 지엠티가 take up은 흡수하다. six times는 여섯 배. 여섯 배나 더 많은 starlight은 별빛. Than은 뭐뭐보다 어떤 망원경이야. Operation은 작동. 오늘날 작동 중인 어떤 망원경보다 좀 더 많은 별빛을 흡수하도록 허용한다. 준다 그거에게 삼십 배나 더 좋은 resolution은 해상도.
Than은 뭐보다 어떤 다른 육지에 기반한 망원경보다 삼십 배나 더 좋은 해상도를 준다. 그것은 outdo는 능가하다. 허블 우주 망원경을 in은 뭐뭐에서 sharpness는 어, 뚜렷함, 이렇게 날카로움 이렇게 되니까 이미지의 뚜렷함, by는 의해서 factor는 요소란 뜻도 있는데 비율이란 뜻도 있어. 십 배의 비율로, 그러니까 십 배까지 이미지의 해상도에서 허블 우주 망원경을 그것을 능가할 것이다. 지엠티는. 그럼 지금 읽은 내용 보게 되면 지엠티는 정말로 다음 세대의 천문학적 도구에 속해 있다. 사이즈와 해상도의 측면에서 그것은 망원경 디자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하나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떤 다른 망원경의 거울보다 훨씬 더 큰 팔 점 사 미터 지름의 다 일곱 개의 다른 거울의 결합이다. 이것은 지엠티가 여섯 배나 더 많은 별빛을 오늘날 작동 중인 망원경보다 흡수할 수 있도록 해줘서 빛이 지금 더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것에게 삼십 배나 더 좋은 해상도를 어떤 다른 육지에 기반한 망원경보다 삼십 배나 더 좋은 해상도를 준단 말이야. 그래서 지엠티가 더 잘 보인단 말이야. 다른 것보다. 그래서 능가하게 된다. 허블 우주 망원경을 십 배나 그 이미지의 선명함에서 허블 우주 망원경보다 지엠티가 더 선명하다. With는 뭐뭐 함께 이렇게 enhanced 향상된 capacity는 능력. 능력과 더불어서 지엠티는 help us 우리를 도와줄 거다. 이해하도록. Origin은 기원이야. 뭐의 기원이냐면 planetary는 행성. 행성 시스템의 기원을 유지할 수, 어, 행성 시스템의 기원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고 그 다음에 witness 목격할 수 있도록 할 거야. 뭘 목격하냐면 information, 아니 formation 형성이죠. 별과 galaxy는 은하계. 별과 은하계의 형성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냐면은 행성 시스템의 기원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그러면 지엠티는 어디에 만들어져야 될까? Mountaintop은 산 꼭대기야. 칠레 아타카마 사막의 산 꼭대기가 어, 선택됐다. GMT 장소로. Known as는 알려졌어. 가장 건조한 행성의 행성, 지구의 가장 건조한 장소로 알려진 그 사막은 provide 제공한다. 천문학적으로 clear 깨끗한 sky 하늘을.
At 뭐뭐에서 extreme 극단의, 지나친 elevation은 고도, 높이. 그러니까 매우 높은 높이에서 매우 깨끗한 하늘을 보여줄 수, 어, 하늘을 그 사막은 가지고 있다. 그것은 만들어질 것이다. 이 그것이 지엠티는 만들어질 거야. 그리고 operate 작동될 거야. 그리고 모니터 감시될 거야. 뭐에 의해서? 국제 팀인데 from으로부터 몇몇 나라로부터의 국제 팀에 의해서 including 포함해서 South Korea와 오스트레일리아와 US 미국을 포함한 몇몇 나라의 국제팀에 의해서 그것 지엠티는 지금 어떻게 된다? 만들어지고 작동되고 모니터 감소 어, 감시될 거다. Operate는 작동하다. Work on은 작업이야. 뭐에서의 작업? 프로젝트에서 그 작업은 underway 진행 중이고 스케줄 예정돼 있다. 이천이십오 년에 complete은 완성. 완성될 거다. 끝날 거다. 그 시대 어, 그 시간에 천문학자들은 will be able to look 볼 수 있을 거야. Farther 더 멀리 우주를. Than은 뭐뭐보다, 전에보다. 그리고 그들은 소망한다. 찾기를, 대답을. 뭐에 대한 대답? 몇 가지의 가장 커다란 astro 천체 물리학의 수수께끼. Day는 시대. 우리 시대의 가장 커다란 천체 물리학 수수께끼 몇 가지에 대한 대답을 찾기를 소망한다. 그럼 아까 하다 만 데부터 하면은 이런 향상된 capacity 능력과 더불어서 지엠티는 우리를 도울 거야. 뭐 하도록? 행성 시스템의 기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별과 은하계의 형성을 목격할 수 있도록 도울 거다. 지엠티는 어디에 만들어질까? 칠레 아타카마 그 사막 산 꼭대기가 GMT 장소로 선택됐다. 어, 지구상에 있는 가장 건조한 장소로 알려진 그 사막은 천문학적으로 매우 높은 높이에서 천문학적으로 매우 깨끗한 하늘을 제공해 준다. 그것은 지엠티는 South Korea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을 포함한 몇 개 나라, 어, 몇 개 국제팀에 의해서 만들고 작동되고 감시될 거다. 프로젝트에서의 작업은 진행 중이고 이천이십오 년에 완성될 거다. 그때 천문학자들은 더 멀리 우주를 전에보다 볼 거고 그들은 천문학자들은 오늘날의 가장 커다란 천체 physics 물리학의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한다.